이제 여러분과 함께 요셉 신앙을 한 지가 14번째 시간으로 이제 오늘로서 요셉 신앙을 마치게 되겠습니다. 그 요셉을 우리가 이렇게 같이 이야기하면서 요셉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꿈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이걸 비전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이 꿈을 잠시라도 잊지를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미래적인 영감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미래적 영감이라고 하는 이걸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미래적 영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뭘 가지고 사는 거냐? 꿈을 가지고 사는 것이고 소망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래적 영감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 기대와 소망을 걸고 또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미래적인 영감을 가진 요셉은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꾸게 하신 그 꿈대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거다 라고 하는 믿음과 소망으로 살아왔던 겁니다. 비록 요셉은 때로는 형들에게 미움받기도 하고, 때로는 노예로 팔려가기도 하고, 애굽에서 홀로 종살이로 고생고생을 했지요. 그러나 늘 요셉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모시고, 영적인 아버지로 모시고 하나님의 인도와 지배를 받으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꿈을 이루기까지 여러 가지 연단 과정, 훈련 과정을 거치게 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굉장히 어려운 과정들이었죠. 아시는 것처럼 물 없는 구덩이에 빠질 때도 있었고, 때로는 노예 생활, 그리고 감옥 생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요셉은 왜 그렇게 힘들게 살아야 될까? 왜 내 인생은 그런 인생일까라고 낙심될 수도 있었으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그 고난 자체가 유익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 물 없는 웅덩이든지 노예 생활이든 감옥 생활이든 간에 그것을 하나님께서 나를 키워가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성장시켜 가시는 그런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유익함이 되고, 그리고 그 모든 고난이 오히려 성장할 수 있는 토양분이 되고 자양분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받으실 줄 아는 신앙의 실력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원망하고 불평으로 받으면 결코 그것 때문에 내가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고 그걸 믿음으로 받는 자들은 오히려 그 고난이 유익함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요셉에게 애굽을 다스릴 수 있는, 아니 이스라엘 나라를 형성해 갈 수 있도록 실력을 쌓게 하시려고 온갖 일을 겪게 하셨어요. 실력을 쌓게 되었을 때에 오늘 요셉은 어느 경점에 가서 실력이 어느 정도 쌓이니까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들어서 크게 사용하셨습니다. 중요한 건 때예요. 카이로스라고 하는 하나님의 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예정하신 그때가 언제냐, 그런 얘기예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사람은 그렇게 얘기해요. 아주 중요한 기회가 두 번 내지 세 번 지나간다 그래요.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가 생각해봐도 그런 것 같아요. 결정적인 기회가 인생을 완전히 터닝 포인트로 완전히 바꿔갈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두세 번 정도 인생에 있어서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속에 가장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더라, 그런 얘기. 그 요셉이가 때가 되니까 하나님은 요셉에게 바로에게 꿈을 꾸게 만드시질 않나. 그리고 바로의 꿈을 풀게 하시더니 결국은 감옥에서 나와서 인장반지를 받게 하시고 세마포를 입히게 하시고 금사슬을 목에 걸리게 만드시고 왕이 타는 버금수레를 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그의 손에 애굽의 모든 국사와 정치와 그리고 경제와 군사력을 통치할 수 있는 총리라고 하는 권한을 주셨어요. 바로가 오죽하면 정말 내가 왕의 자리에 앉아 있을 뿐이지 실권은 네가 다 행사하라고 다 맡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높이시면요 이렇게까지 높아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요셉은 이제 몇 살에 총리가 됐냐면 30세에 총리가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30세라고 하는 나이가 너무 젊은 나이가 아닐까. 그런데 사실은 젊은 나이지만 애굽의 국무총리가 충분히 될 수 있는 나이였던 거죠. 여러분, 나이가 숫자가 얼만큼이냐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와 능력을 얼만큼 미래적인 영감을 가지고 있느냐. 오늘 30세의 나이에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서 이 요셉은 전국을 순찰하면서 이제 했던 지혜가 뭐냐면, 30세의 총리가 되어서 했던 얘기가 뭐냐 하면, 총리가 된 다음에 이제 정말 7년 풍년이 들어요. 7년 동안 풍년이 들어요. 이거 바로가 꿈을 꾸었던 것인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꿈을 풀었던 얘기입니다. 그래서 풍년이 7년 들더니 나중에 흉년이 7년이 들죠. 그래서 이 풍년 7년이 들고 흉년이 7년이 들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풍년일 때는 아, 먹을 거 많다, 거둘 거 많아서 좋다, 아, 곡간이 풍성하니까 좋다, 먹고 마시자 이러죠. 그런데 요셉이 30세의 총리로 애굽 온 지역을 다니면서 풍년의 7년 풍년 때에 뭘 하느냐 하면 7년 흉년이 올 것을 알고 대비하는 지혜를 발휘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 돼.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풍년을 때를 주실 때가 있으며 어떨 때는 흉년의 때가 올 때가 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냐? 풍년 때에, 다시 말하면 풍년 때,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실 때, 은혜 주실 때 은혜를 받고 마는 자가 되지 말고 흉년 때를 대비할 수 있는, 그래서 풍년 때에 흉년을 대비할 줄 아는 지혜의 삶을 살아야 돼요. 사실 여러분들과 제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세상 사는 기간을 풍년의 때라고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 풍년의 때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모든 것이 넉넉하고 천국에다가 많은 것을 심고 저축하고 쌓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런 생각을 못 하는데 풍년 때에 흉년을 대비하지 못하고 그냥 풍년 때에는 풍년 때대로 그냥 있으니까 있는 대로 다 먹어치우고 다 써제끼고 그러다가 흉년이 오게 되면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지혜가 없는 사람들은 다 자기의 논밭까지도 다 나라에다가 이 요셉한테 다 바치게 되죠. 결국은 자기 것이 하나도 없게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런 흉년이 오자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가 점점 더 부자가 되어집니다. 왜냐? 풍년 때에 모든 소출을 거두어서 다 저장을 해놨거든. 그러니까 다른 나라는 그런 지혜로움을 못 갖고 있다 보니까 흉년이 7년이 딱 오니까 풍년 때에 갖고 있던 모든 것이 다 소진되어 버리니 다 탕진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결국에는 요셉이 있는 그 요셉 총리가 다스리는 애굽으로 양식을 사러 올 수밖에 없게 만들죠. 나중에 어떻게 되죠? 요셉의 형들과 요셉의 아버지까지도 어떻게 됩니까? 그 요셉의 형들이 애굽으로 요셉 총리가 있는 그곳으로 양식을 사러 오죠. 그래서 결국은 요셉과 형들이 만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볼 때 요셉은요, 이렇게 풍년 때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것대로 대비신앙을 가졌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늘 뭘 해야 되느냐 하면 대비신앙을 가져야 돼. 늘 좋은 거 아니에요. 늘 좋고 늘 풍성하다고 생각하시면 착각이에요. 아니요. 좋을 때도 있지만 안 좋을 때도 있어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주실 때도 있지만 아무것도 주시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주신 것 가운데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이걸 잘 관리하고 있다가 그 남들은 다 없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 여러분들은 풍년 때 가지고 있던 그 모든 것, 저축해 놨던 것을 풀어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살릴 수 있는 자가 돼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셉은 자기만 잘 살고 자기가 다스리는 애굽만 잘 살겠다는 것은 아닙니다. 늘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기독교는 이기주의가 아니에요. 이기주의라고 하는 게 지금 요즘 굉장히 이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죠. 개인주의, 이기주의가, 극단적인 이기주의가 지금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요셉은 자기만 잘 살려고 하는 이기주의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살게 만드는 이타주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기독교적인 신앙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타주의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돼. 나만 잘 살고 나만 행복하고 나만 좋아라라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우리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닮아서 이타주의적인 삶을 살 줄도 알아야 돼요. 또한 우리는 천국의 꿈을 소유한 자이기 때문에 세상에서 누리려고 하기보다는 이루어가는, 부지런히 이루어가는 자로 살아야 됩니다. 어쨌든 이 요셉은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라 이타주의적인 삶을 살았던 거예요. 자, 이렇게 삶을 이제 총리로서의 최선을 다해서 7년 풍년 때에 7년 흉년을 대비했던 요셉과 그 요셉이 다스리는 애굽은 흉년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도 부족하지 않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 소문이 다른 나라에 퍼지고 다른 지역에 퍼지니까 양식이 없어서 굶어 죽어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애굽으로 쌀을 사러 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드디어는 어느 날 형들이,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팔아먹었던 형들, 요셉을 미워했던 형들, 그리고 그 형들이 이 식량 문제를 가지고 결국에는 요셉을 찾아오게 되죠. 요셉은 그 찾아온 형들 가운데, 형제들 가운데 자기 동생 베냐민이 없다는 것을 보게 되어지고 결국에는 자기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자기 동생 베냐민과 함께 형제들을 같이 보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이제 나중에는 형들이 요셉이 바로 자기가 총리라고 하는 총리된 것에 대해서 처음에는 숨겼지만 나중에는 결국은 형들 앞에서 요셉이가 자기가 요셉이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죠. 근데 형들이 오히려 두려워해요. 왜 그럴까요? 요셉이가 총리가 되고 나니까 자기네들이 요셉을 팔아먹었죠. 미워했죠. 그리고 정말 아버지한테 죽었다고까지 이야기를 했으니까 얼마나 속으로 두려웠겠습니까? 그래서 과거의 어린 요셉을 자신들이 이스마엘 상인에게 은 20에 팔았던 그런 기억 때문에 보복당할까 봐 두려워했어요. 그러나 요셉은 그렇게 두려워하는 형들을 위로하면서 뭐라고 말을 하는지 아십니까? 나는 이 말이, 요셉이 한 이 말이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요셉이 뭐라고 하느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분명히 형들이 요셉을 팔았잖아요, 이스마엘 상인한테. 그런데 요셉은 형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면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형님들 앞서서 나를 이 애굽 땅으로 보낸 것뿐입니다. 얼마나 멋져요, 그죠? 예. 두려워하는 형들에게 말이죠. 예. 당신들이 나를 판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그러려고 형님들 앞서서 형님들보다 먼저 나를 애굽 땅에 보낸 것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진짜 은혜로운 해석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해석은요, 사실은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을 믿는 그런 믿음의 객관적인 신앙이 없으면 절대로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빼놓고서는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하는 이 믿음이 없으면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이걸 누가 하셨냐 그런 얘기. 여러분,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형들이 물 없는 구덩이에 집어넣어도 요셉은 원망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그 형들이 요셉을 물 없는 구덩이에 집어넣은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에다가 두셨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은 객관적인 신앙을 갖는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가 늘 그렇게 여러분에게 수없이 얘기했어요. 여러분들의 신앙은 주관적인 신앙이 되지 말고 객관적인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객관적인 신앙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다고 하는 믿는 신앙이다. 우리가 당하는 모든 일들, 내가 겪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절대로 내가 겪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겪는 모든 일들, 우리가 모든 만나는 모든 사건, 사람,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겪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을 믿는 객관적인 신앙을 여러분이 가져야 돼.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자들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믿기 때문에 원망이나 불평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에요. 당신이 한 게 아니야. 우리가 한 게 아니야. 하나님이 하신 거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는 사람들은요, 늘 입버릇처럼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 고백이 없으면 신앙이 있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우리가 했다 그래. 뭘 우리가 해요? 자기가 했대. 자기가 뭘 자기가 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 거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을 하게 하신 거지. 우리가 이 교회를 지었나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이 교회를 짓게 만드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절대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르는 자가 돼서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임을 알고 믿고 고백해야 돼. 그러지 않으면 어떤 안 좋은, 내가 보기에는 안 좋은 일이 벌어지면 불평이나 원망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또 이 내가 어떤 어려움을 겪었을 때 이 일을 이 일을 겪게 만든 사람이 있어요. 원인자가 있어요. 분명히 누군가에 의해서 내가 정말 사기를 당했든지 아니면 고통을 당했든지 오해를 받았든지 간에 그런 일들이 벌어졌을 때요, 그거를 만약의 경우에 객관적인 신앙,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하셨다는 믿음이 없으면요, 아주 죽이고 싶죠. 보복하고 싶죠. 그죠? 그냥 놔두고 싶어요. 원망이 막 저절로 튀어나오는데 불평이 막 생기죠. 그런데 뭐예요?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통해서 나로 하여금 이 일을 겪게 하셨다면 하나님의 뜻이 계실 거다. 여러분, 객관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오직 하나님이 하셨다는 고백을 가지고 있으니까 참고 견디는 거예요. 결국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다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정리해 주시고 결말을 내주신다는 믿음을 갖고 견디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견디고 끝까지 견디고 견디는 자는 이기는 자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결국에는 승리하도록 하시더라. 그래요. 오늘 요셉은 애굽의 총리로 성공을 했어요. 자, 어떻게 보면 교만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아니 그렇게 뭐 그냥 보잘것없는 종으로 팔려온 요셉이가 어느 날 갑자기 그냥 고생고생을 좀 하더니 글쎄 그냥 어떻게 횡재를 만났는지 그냥 애굽의 총리가 됐다고 합시다. 얼마나 교만해질 수 있는 소지가 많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요셉을 위대하다고 그럽니다. 존경스럽다고 합니다. 좋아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높아지든 낮아지든 인정을 받든 못 받든 상관없습니다. 늘 늘 시종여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일들을 역사하고 계시다는 그 믿음이 있기에 변함없는 믿음, 겸손함 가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요, 주님 앞에서 늘 겸손한, 주님 앞에서 늘 자기 자신을 낮출 줄 알아야 됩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되고 싶어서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되게 만드신 거고, 하나님께서 높이신 거고, 하나님께서 인정받게 하신 거고, 하나님께서 나를 총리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올바른 신앙을 가졌던 요셉 한 사람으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애굽의 온 나라가 다 삽니다.
또한 이웃 나라들까지도 다 잘 살게 돼 있어요. 그 7년 흉년 동안에도 다른 이웃 나라까지도 다 사는 역사가 일어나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있던 요셉의 아버지 야곱과 70명의 이 가족들이 애굽의 고센 땅으로 이전을 해와서 정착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누구 때문에요? 요셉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 그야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갈, 하나님의 나라를 형성해갈 백성들이 요셉 한 사람 때문에 만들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만큼 여러분, 나 한 사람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아, 나 같은 사람이 뭐가 중요할까? 아니요. 하나님은요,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은, 여러분 이렇게 믿으셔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모든 것은 나로부터 시작된다. 여러분, 이걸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는요, 나를 통해서, 나로부터 모든 것들을 시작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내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내가 온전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모든 것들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하나님은 내가 꿈을 소유한 요셉같이 되기를 원하세요. 애굽의 고센 땅이라고 하는 이 땅, 이 땅은 어떤 땅이 됐느냐 하면 이스라엘 민족을 세워가는 아주 좋은 장소가 됐어요. 훗날 출애굽을 준비할 수 있는 땅이 된 게 고센 땅이잖아요. 오늘 여러분이 계신 그곳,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두신 그곳, 그곳이 바로 고센 땅이라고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영도교회라고 하는 이 교회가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두신 고센 땅이라는 것도 여러분 인정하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를 예비해 두시고 이곳에 신앙의 가족들을 모으셔서 서로 떡을 떼고 그리고 돌보고 섬기고 세워가며 하나님 나라 가족 공동체로 세워가기를 원하시는 게 우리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이 고센 땅이라고 하는 땅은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이스라엘을 보호하신 땅이었어요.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릴 때도 고센 땅에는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지 않으시죠. 여러분들과 저는요, 내가 사는 곳, 내가 있는 곳, 하나님께서 두신 곳일 뿐만 아니라 바로 그곳이 고센 땅인 것을 아시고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 난 참 팔자도 사나와 내가 왜 이곳에 시집을 와서, 내가 왜 이곳으로 와서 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영도교회, 이 영도교회가 고센 땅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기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며 여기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축복하시는 그 축복과 은혜를 받는 장소로 삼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요셉이라고 하는 이름은 더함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늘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제일 높이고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았기에 늘 하나님은 요셉에게 더하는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요셉같이 하나님의 더하심이 있는 그런 복 있는 인생을 사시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